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미니 쿠퍼 S 클럽맨 기본형 2세대 모델입니다. 차량은 2018년식, 주행거리는 72,000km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살펴볼게요. 이제 보고 있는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도 스톤 칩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있고요. 역시나 깨끗한 상태로 보이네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네, 좋아 보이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4.45mm로 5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옆면 볼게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 쪽 쭉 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뒤쪽 휠도 살펴볼게요. 현재 보고 있는 뒤쪽 휠 컨디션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는 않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5.51mm로 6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역시나 아주 깨끗하고요. 2열 접어서 더 넓은 공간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먼저 뒤쪽 휠 컨디션 좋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요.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좋네요. 네 쪽 다 휠 컨디션 좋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72,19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볼게요. 선루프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네요. 네, 뒤쪽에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네요. 그리고 이 뒤쪽에 블랙박스도 들어있습니다. 내려오면서 볼게요. 센터 fascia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고 USB AUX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키 보조키까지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열 공간도 넉넉하고요. 앞쪽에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죽 컨디션 살펴보시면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카시트도 설치 가능하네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쭉 볼게요. 현재 보고 있는 쪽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도 적정량 들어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저희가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쪽에서도 한번 보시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도 찢어짐 없고요. 반대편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네요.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미니쿠퍼 S 클럽맨 기본형 2세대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